주변을 보면 내가 먼저 연락하지 않으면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 번쯤은 그들이 먼저 연락을 주지 않을까 기다려 보기도 하지만 결국 끝까지 연락이 없을 때 허무하고 섭섭한 마음이 들기 마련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관계를 꼭 이어가야 한다고 생각하나요? 오늘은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지 말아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고자 합니다. 연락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면 이 글을 끝까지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왜 일부 사람들은 먼저 연락을 하지 않을까요? 이유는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빠서 깜빡할 수도 있고 눈치 보여서 연락을 미루기도 하며 배려하려고 일부러 연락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원래 연락을 잘하지 않는 성향의 사람도 있습니다. 개인의 성향과 생각은 모두 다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것이 옳고 그르다는 문제보다는 나와 맞는 사람인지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글을 읽고 계신다는 것은 주변의 연락 문제로 인해 고민하는 누군가가 있다는 의미일 겁니다. 지금 떠오르는 그 사람을 생각하며 왜 먼저 연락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를 유지하지 말아야 하는지에 대해 세 가지 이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본인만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점입니다. 인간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연락이 없는 상대를 보며 그 노력을 나 혼자만 하고 있다고 느낄 때 점점 지쳐갑니다. 항상 내가 먼저 연락하고, 내가 약속을 잡고, 내가 묻고 답하는 관계가 계속된다면 이러한 관계는 스트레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기 위한 방법은 차라리 연락이 오지 않으면 만나지 말겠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연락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매번 내가 먼저 연락하고 혼자 노력한다고 생각하면 억울하고 짜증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상대에게 노력해야만 유지되는 관계라는 생각은 스스로를 지치게 만듭니다. 이런 관계는 아슬아슬 흔들리는 촛불과도 같아서 작은 바람에도 쉽게 꺼질 수 있습니다. 인생은 결국 우리 모두 혼자 가는 여정입니다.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더라도 궁극적으로 자신의 행복과 건강에 대한 책임은 자신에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느니 차라리 만나지 않는 것이 낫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으면 상대방이 먼저 연락을 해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연락이 오지 않는다면 두 번째 이유 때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상대방이 당신을 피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인간은 필요할 때만 찾고 더 이상 필요하지 않으면 찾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기서 필요란 물질적이거나 금전적인 것만이 아니라 정서적 안정감이나 일상의 무료함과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만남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조사 같은 큰 일이 아닌 시시콜콜한 전화, 자랑이나 뒷담화도 필요에 의해 이루어지는 연락에 포함됩니다. 혹시 당신이 누군가에게 이기적인 연락과 만남을 지속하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만약 친하다고 생각하는 누군가가 절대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연락을 달갑지 않게 여길 수 있습니다. 일부러 만남을 피하고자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상대가 당신과의 만남을 피하고 다음 약속을 잡지 않는다면 서로를 위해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결국 시간 낭비라는 점입니다. 우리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연락이 오지 않는 사람에게 신경 쓰며 만남을 지속하기엔 인생이 너무 짧습니다. 그런 것에 연연하고 속상해할 시간에 나 자신에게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취미 활동을 하거나 새로운 것을 배워가며 소중한 시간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공통된 관심사가 있으면 쉽게 친해집니다. 연락이 잘 되지 않는 친구에게 계속 연락을 시도하기보다는 지역 문화센터나 모임, 종교 활동 등에 참여하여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람은 원래 이기적인 존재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모두가 자신의 입장을 우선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나만 노력하고 있는 관계라 느낄 수 있습니다. 나는 우리 관계를 위해 노력하는데 상대방은 무관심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상대의 마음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신 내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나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 기꺼이 할 수 있는 만큼만 관계에 노력하고 그 이상은 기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그럼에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 관계를 서서히 멀리하고 자신을 위해 시간을 투자하세요. 세상에서 나 자신보다 소중한 것은 없습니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들에게 시간과 마음을 쓰지 마세요. 정말 서로를 생각하는 친구들은 바빠서 자주 연락하지 못해도 미안해하며 연락을 주고받으며 고마워할 것입니다. 몇 달 동안 연락을 못해도 만났을 때 어색하지 않고 편안하고 즐겁다면 그것만으로도 좋은 관계입니다. 이 글을 읽는 모든 분들이 인간관계로 받은 스트레스를 조금이라도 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음 단계에서는 연락을 하지 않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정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를 계속 유지할지 아니면 정리할지 결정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받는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상대방이 왜 연락을 하지 않는지에 대해 명확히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먼저 연락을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이해한다면 관계를 정리하는 데 있어서 더욱 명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바쁘거나 개인적인 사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라면 오히려 상대방을 이해하고 기다려줄 필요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일방적으로 당신을 무시하거나 필요할 때만 연락을 하는 것이라면 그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당신에게 스트레스만 더할 뿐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래의 방법을 통해 연락을 먼저 하지 않는 사람과의 관계를 정리해 보세요. 첫 번째는 상황을 받아들이기입니다. 상대방이 왜 연락을 하지 않는지에 대한 이유를 이해하고 그 상황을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사람의 성향이나 상황을 이해하고 나서 이 관계를 유지할 가치가 있는지 판단해야 합니다. 만약 상대방이 단순히 바쁜 것이 아니라 당신에게 관심이 없는 것이라면 그 관계를 억지로 유지하려 하지 마세요. 두 번째는 솔직하게 대화하기입니다. 관계를 정리하기 전에 솔직하게 대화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상대방에게 연락이 없어서 서운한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하고 그들의 생각을 들어보세요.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게 되면 관계를 계속 유지할지 아니면 정리할지 더 명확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화 후에도 상황이 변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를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서서히 거리 두기입니다. 갑작스럽게 관계를 끊기보다는 서서히 거리를 두는 방법도 있습니다. 먼저 상대방에게 연락하는 빈도를 줄여보세요. 그리고 상대방이 먼저 연락할 때까지 기다려보세요. 이 과정을 통해 상대방이 얼마나 당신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면 그 관계는 자연스럽게 멀어질 것입니다. 네 번째는 자신의 삶에 집중하기입니다. 관계를 정리한 후에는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기존의 취미 활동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세요. 또한 지역 커뮤니티나 동호회에 참여하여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삶에 집중하면 자연스럽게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관계 형성하기입니다. 기존의 관계를 정리한 후에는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공통된 관심사를 통해 쉽게 친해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해 보세요. 지역 문화센터나 모임, 종교 활동 등을 통해 같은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당신도 당신의 입장에서 생각하듯이 상대방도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상대방이 먼저 연락하지 않는다고 해서 당신이 그 관계를 유지하려고 혼자 애쓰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자신의 마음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를 정리하는 과정에서 힘들겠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당신의 정신적 건강에 더 좋습니다. 자신의 마음에 집중하고 기꺼이 할 수 있는 만큼만 관계에 노력하세요. 그렇게 하면 마음이 편해질 것입니다. 관계를 정리한 후에도 여전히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 사람과의 연락을 완전히 끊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타인 때문에 자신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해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